네, 안녕하세요. 서박사입니다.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서박사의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쉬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하면 수익 챙겨드렸죠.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오월 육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헤레라 단 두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직접 보여드린 폴리메쉬, 헤데라와 같은 수익 가져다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로 서박사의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골렘입니다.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는데요. 최근 큰 폭으로 가격이 하락한 이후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모습인데요. 이전 캔들을 보시게 되시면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꾸준하게 파란색 백이십 일 장기 이동 평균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현재 지금은 칠백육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며 안착에 성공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골렘의 상승 추세는 그 어느 코인보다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래쪽 거래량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삼월 초에서 오월 초 전까지 길어진 조정장에서도 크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습니다. 이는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이었던 거죠. 최근에 나온 매도 거래량은 한 차례 가격을 더 끌어올리기 위한 일정 부분의 차익 실현 물량을 볼 수 있습니다. 매수 거래량에 비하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이 또한 전혀 걱정할 부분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골렘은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parallel 채널 중단부를 넘어서 상단부까지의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천 원까지를 일 차 목표로 삼을 수 있으며 이전에 쌓여있던 거래량까지 소화될 경우 주봉으로 보시게 되시면 최고점 천구백 원까지 뚜렷한 저항 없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실시간 영상의 경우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차가 많이 발생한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골렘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